모두 주목! 단돈 백 원에 빗썸에 상장한 이 코인은 만 구천 원까지 무려 일만 구천 퍼센트가 상승하며 모든 이들의 관심을 끌었던 적이 있습니다. 무슨 전설의 레전드 같은 이야기냐고요? No no, 실화입니다. 그 당시 형도 빗썸을 수없이 들락거리며 얘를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뇌에 빠졌었는데 결국은 꾹 참고 욕망을 잘 조절하긴 했습니다. 단일 임팩트로는 정말 엄청났던 이 코인, 일만 구천 퍼센트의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던 이 친구는 과연 누구일까요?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버스. Metaverse is coming. 메타버스의 시대가 도래하며 애니메이션 시장이 핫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흐름에 맞춰 떡상하고 있는 분야가 있는데 바로 캐릭터 산업 분야입니다. 뽀로로나 펭수, 벨리곰처럼 귀엽고 무해하고 유명한 캐릭터 아이피는 그야말로 부르는 게 값이 된 세상이죠. 오늘 소개할 코인은 이 캐릭터 산업과 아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가 천만에 육박하고 넷플릭스와 해외 방송사들을 통해 무려 백구십여 개국 절찬리에 방영 중인 인기 애니메이션 캐릭터, 한국 애니메이션이지만 너무 유명해서 한국 애니메이션인지 모른다는 캐릭터, 중국 업체에서 억만금을 주며 판권을 팔라며 계속해서 제의했지만 자존심을 지키고 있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바로 아들, 딸, 조카, 그리고 어른이들까지 모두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라바입니다. 라바의 벌레 캐릭터인 옐로우와 레드가 투닥투닥하는 모습을 보면 대사가 없어도 어느새 푹 빠져 정주행을 하는 메가 히트 애니메이션인데요. 바로 이 라바 캐릭터를 중심으로 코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애니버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follow me. 애니버스란 애니버스가 구축한 애니메이션 기반의 메타버스 세상에서 유저들이 영상, 게임, 쇼핑, 디파이, 다오 등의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며 경험할 수 있고, 거기에 이 경험에 대한 보상을 주는 이투이, 즉 Experience to Earn 플랫폼입니다. 애니버스 플랫폼 위에서는 사진, 영상, 음악 등 다양한 콘텐츠를 엔에프티로 발행할 수 있고, 이를 언제든 자체 마켓플레이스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향후 디파이 서비스를 도입해 애니메이션 생태계를 주축으로 한 세계를 만들고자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애니버스다. 이 말씀. 이야기만 들어도 솔깃한 흥미로운 프로젝트가 아닐 수 없는 애니버스. 과연 누가 주축이 되어 만들고 있는 것일까요? 애니버스는 라바의 캐릭터 제작사인 투바엔이 자신들의 캐릭터 아이피를 활용한 메타버스 플랫폼을 제작하기 위해 시작된 프로젝트입니다. 투바엔은 대표 애니메이션인 라바를 필두로 다이노코어, 비키앤조니 등의 다양한 캐릭터 아이피 독점 사용권을 가지고 있는 국내 애니메이션계의 큰손 제작사입니다. 투바엔은 방대한 아이피와 업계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백여 개국에 달하는 글로벌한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전 세계의 유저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고민하던 차 메타버스가 등장한 겁니다. 큰 거 온다. 애니버스 세상은 일종의 콘텐츠 테마파크입니다. 막강한 캐릭터 아이피가 갖춰진 메타버스 세상에서 게임도 하고 영상도 보고 캐릭터 굿즈들을 쇼핑하며 유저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이죠. 다양한 상호작용을 통해 생태계의 가치를 키워 이것을 애니버스 코인에 반영하는 생태계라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겠죠? 캐릭터 아이피들이 이렇게나 다양하게 존재한다면 엔에프티가 등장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애니버스는 첫 번째 주자로 본인들의 대표 캐릭터인 라바 엔에프티를 출시했습니다. 벌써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건 될 일이다.
바이낸스에서는 발빠르게 바이낸스 엔에프티 마켓에 라바 엔에프티 이십 종을 출시했고 순식간에 완판되었습니다. 없어서 못 팔아요. 전세계 일 위 엔에프티 마켓인 오픈시에서도 클레이튼 부문 거래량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여기도 없어서 못 팔아요. 음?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애니버스는 캐릭터 아이피라는 자신들의 강점을 가지고 확실히 성장할 수 있는 분야에 잘 정착한 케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귀여움이 세상을 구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 이렇게 minting한 라바 엔에프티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애니버스 홈페이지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staking이 가능합니다. 라바 엔에프티 staking에 맞춰 K 애니버스 코인을 파밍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staking 서비스를 통해 엔에프티 holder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현재 제공되고 있는 엔에프티 staking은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지만 향후에는 라바 엔에프티 카드게임과 메타버스 생태계 탐방에 엔에프티를 사용하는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애니버스는 사업 확장을 위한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테디베어 아이피를 가진 큐포라 얼라이언스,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 핀테크 기업 센터프라임, 범현대가 코인으로 알려진 에이치닥, 캐릭터와 디저트 산업을 융합한 신박한 비즈니스 모델인 스윗몬스터, 자석을 이용한 종이완구 전문기업 페코토이, 최근 씨투엑스 코인을 발행하며 메타버스 게임 올인을 선언한 컴투스까지 이외에도 정말 수많은 기업들이 있지만 분량상 생략하겠습니다. 애니버스는 이렇게 본인들의 비엠과 잘 맞아떨어지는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초에는 국내 대표 엔에프티 프로젝트인 메타콩즈와의 협업을 통해 special collabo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등 사업 확장을 위한 열의를 보이는 중입니다. 더 나아가 올 하반기에는 user generated 콘텐츠 기반의 웹쓰리 메타버스를 본격적으로 구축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이 메타버스 안에서 에이아이 캐릭터를 활용한 비대면 교육이나 심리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추후 애니버스가 보유한 무인 편의점이나 테마파크, 베이커리 카페 등 오프라인 세상에서도 애니버스 코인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니버스는 이십일 년 초반 런칭 초기에 일명 다단계 코인이라는 소문이 돌며 이미지가 추락했던 적이 있습니다. 애니버스 재단이 사실상 피라미드 사업하는 게 아니냐 하는 의혹이 제기됐던 것인데요. 재단에서는 신속하게 사설 다단계나 이런 요런저런 비공식 staking 단체와 본인들은 일절 관련이 없다며 적극 해명했습니다. 사설 다단계 업체가 본인들 마음대로 애니버스를 이용한 것이라면서요. 또한 공식 채널을 통해 그동안의 모든 토큰 배분 현황을 투명하게 공개해왔다고 억울함을 토로하며 어느 정도 넘어가는 분위기로 스무스하게 전환되긴 했지만 시작부터 이상한 이미지가 생기며 피해를 본 셈입니다. 또한 초기에는 유통량 논란이나 불투명한 토큰 배분 정보 공유로 잡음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격 방어가 안 돼도 너무 많이 안 되는 데다 앞으로 풀릴 물량이 어마무시하다는 것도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주요 거래소인 빗썸 차트를 보자면 음, 어, 아, 예, 느껴지시나요? 수많은 개미들의 피땀 눈물이. 그나마 최근에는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재단에서도 lockup 해제 이퀄 바로 매도하는 것이 아님을 수차례 밝히며 홀더들을 워워시키고 있지만 반등을 시작한다고 해도 아직 갈 길이 까마득해 보이기는 합니다. 뿐 아니라 게임과 독점 애니메이션, 실물 마켓 오픈 등의 방대한 계획도 다 좋고 실제로 일도 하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로드맵 시점까지 다다르지 않았기 때문에 뭐가 없는 점도 살짝 아쉽습니다. 당당히 show and prove에서 증명해야 하겠죠. 로드맵상으로는 올해 사 분기에 위 모든 계획들이 이루어질 예정이지만 아직은 실체가 살짝 부족한 느낌이기 때문에 실체를 보고 투자 판단을 해도 늦지 않지 않을까 싶은 그런 느낌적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오히려 곧 게임 디파이 서비스 등이 런칭되면 아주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겠네요. 음, 좀무. 지금 이 순간 블록위키를 보고 있는 똑똑이들이라면 메타버스가 우리의 미래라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을 텐데요. 메타버스 세상의 핵심은 단연코 예쁘고 귀엽고 무해한 캐릭터들이 아닐까 합니다. 라바를 비롯한 애니메이션으로 생겨난 수많은 팬들과 아이피를 가진 애니버스는 이 세계에서 분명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뿐 아니라 올 사 분기까지만 존버하면 또 다양한 서비스가 런칭된다고 하니 기대를 너무 저버리지는 않아도 괜찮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이젠 내릴 만큼 내린 것 같기도 한 애니버스, 앞으로는 올라갈 일만 남았길 바라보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외쳐봅니다. 애니버스 가자!